이모치.
그럼 다시 수련에
이러면 그냥 그부 할게요. 그냥 그부하면 되죠. 에코. 에코가 나왔네요. 에코가 크면 어른코. 네. 죄송합니다. 예, 개그 한번 쳐봤어요. 네. 어쩔 건데요. 네. 네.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이겨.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정레드 먼저 보고. 야. 아, 뭐야 얘네. 아이, 방풀이야 이거? 어? 어떻게 알고 와? 일단 먹어요. Bottom에서 만난다. 아니, 이걸 당해준다고? 가고 있어. 그냥 못 먹게 하면 돼요. 계속 저도 괴롭혀주면 돼요. 여기 좀 이따 가도. 괜찮아요.
퍼스트 블러드.
몰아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니, 야, 근데, 야, 캐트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아니, 캐트라. 너 살짝 실수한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니, 야.
아, 좀, 아니, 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왜 오다, 왜 안 오냐, 얘. 레오나 왜 이렇게 쳐 찍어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드. 아, 미드는 self counter pick을 쳐박는 게 그냥 지려요, 그냥. 예? 어? 아, 씨발, 이게. 아, 너무 센데?
Hello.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아. 오, 맛있는데? 이러면 그냥 바로 그냥 상대 칼부 털면 돼, 나도. 아, 그래서 아래
되었습니다.
좀 봐줄만해. 오. 잡았죠? 야, 잡아줘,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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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잖아, 보여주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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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이거디요. 이거디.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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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뿡! 가죠. 날렸는데, 일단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요. 제가 미드 밀면 되죠. 이런 건 잘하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돼.
Hello.
쭈빼기. 리스트 치우고.
부려워아리님 구하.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려우 아리님? 꾸하 꾸하 꾸꾸하. 누가 또 오셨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선생님. 잘 오셨습니다.
가죠. 내가 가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가고 있다. 내가 가고 있다. 내가 가고 있다.
처치했습니다.
뿡! 샷건. 샷건이에요, 샷건. 예. 산탄총, 예. 우하, 우하. 그냥, 예, 샷건이요, 제 거. 제 총은. 아유, 자식이 아쉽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프지?
고려오아리님 추천 구모찌.
추천, 고모지. 추천, 고모지. 선생님, 어서오세요. 아이, 선생님, 제 총은 진짜 그냥 한 대 한 대가 아프거든요. 예. 또 뭘 좀 아시네. 제 총은 진짜 그냥 미쳤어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멧돼지 잡는, 야생 멧돼지 잡는 그 총이에요, 제 총은. 좋아요, 좋아요. 그냥 이미 이겼어요. 에코 새끼. 후반 그렇게 유리하게 시작해놓고 못 굴리면 져야지. 에코야, 져야지, 못 굴리면. 내가, 아니, 진짜 공포였으면 존나 굴렸는데 진짜 아쉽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네. 아, 레드 딱 다 챙겨주잖아. 뻥뻥. 야, 야. 뭐 되나, 이 새끼야. 내 총은 진짜 샷건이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총이라니까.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딱 에코 궁 못쓰게 하는 방법 있거든요. 아, 씨발.
했습니다.
아, 이게 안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근데 어시가 없다고? 이거는 제 캐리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냐?
막을 수 없습니다.
에코? 진짜 존나 유리하게 시작했는데 못 굴렸거든.
정상추.
좋아요. 뭐지? 뭐지? 좀 그 시기 한데. 자, AP 할게요. 네, 브랜드 정글 갈게요. 같지 않아요? 네. 레넥톤. 네, 저는요. 아, 근데 진짜 제가 소방관 분들께 진짜 죄송한데 어쩔 수가 없네요. 이 협곡을 다 불태워 버리겠습니다. 그냥 협곡에 있는 나무들 저 다 불태워 버리려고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소방관 분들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네? 가보자. 어? 와, 이 새끼. 아, 잠깐만. 제가 보기엔 이거 상대편에 소방관 분 한 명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또 진압해야 되니까 귀찮아서 그냥 바로 다찌하셨네. 아, 씨. 오케이. 죄송합니다, 소방관님. 죄송합니다, 제가. 네. 네? 오, 이거 쉽지 않은데? 네, 오신 김에 이제 행구 유튜브 구독 싹 눌러주시면 이제 제가 또 감개무량할 것 같아요. 깨알 깨알 유튜브 홍보띠. 아, 선생님, 그래, 방송 찾아와 주셔서 진짜 정말로 구모지. 마오카 그라가스로 가겠습니다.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끼지. 이 현실판 그라가스가 여기 있거든요. 현실판 그라가스. 현실판 그라가스가 여기 있어요. 네. 네? 쓰면 안 쓸게요. 올래요, 선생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네? 왜 안 와줘? 딱 와주면 서로 좋잖아. 아, 벌써 뭐 가는 중이긴 한데. 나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죽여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네? 여기 하나 놓고. 지금 어?
오케이, 먹긴 했어, 먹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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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뭐지? 이제 bottom 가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땄죠? 그냥 밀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일단, 아니, 일단 이거 지리죠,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오면 바로 걸면 돼. 야, 야, 나. 안 뺏겨, 절대 안 뺏겨. 오케이. 아.
훌륭했어.
아, 그냥 날리면 되는데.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오케이, 잡긴 했어, 잡긴 했어, 잡긴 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와우! 야, 럭스 잘한다.
처치했습니다.
하하하하하. 아, 이게 웃기네. 간중, 간중, 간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우, 그냥 뚝배기 다 깨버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 W 반응 못하게 바로 풀. 이거지. 새끼야. 세레머니? 뭔 느낌인지 알겠지? 뭔 느낌인지 알겠지? 뭐야, 뭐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과연. 아유.
제압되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에? 났다. 이게 바로 구라가.
이걸 또 구라가스거든. 이거거든.